기미나 주근깨가 대표적인 색소 질환은 불규칙한 모양, 다양한 크기의 검갈색 점이 얼굴에 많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태양광선에 노출되었거나 임신, 노화 등에 의해 악화되기도 합니다. 주로 좌우 대칭적으로 뺨과 이마, 눈 밑에 멜라닌 색소가 침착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기미와 같은 색소 질환 치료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그중 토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균일한 레이저 빔을 피부 깊은 층인 진피층에 조사하여 멜라닌 색소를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시술입니다. 기미, 주근깨, 잡티, 홍조 등의 색소 질환 외에도 혈관 확장, 모공, 잔주름 개선, 미백 효과 등 복합적인 피부 질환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에스필 클리닉은 각 개인별 맞춤 시술 프로그램을 적용해 보다 나은 결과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